곰돌이 곰곰이는 작고 부끄러운 아기 곰이었어요. 어느 날 곰곰이의 가장 소중한 꿀단지가 사라졌어요. 곰곰이는 용기를 내어 꿀단지를 찾아 숲으로 갔어요. 높은 바위 위에서 다람쥐 친구가 꿀단지를 발견했어요. 곰곰이는 용감하게 다람쥐에게 도움을 청했어요. 다람쥐는 꿀단지를 내려주었고 곰곰이는 정말 기뻤어요. 용기를 내면 어려운 일도 해낼 수 있고 친구의 도움도 얻을 수 있어요. 꼬마 거북이 토리는 작고 오래된 연못에 살았어요. 토리는 새로운 집을 찾고 싶었어요. 토리는 반짝이는 강을 따라 천천히 걸었어요. 토리는 크고 따뜻한 바위를 발견했어요. 다른 아기 거북이들도 함께 놀고 있었어요. 토리는 새로운 집에서 아주 행복했어요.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매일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새로운 곳을 탐험하면 행복과 멋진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요. 어느 날 작은 새가 하늘을 날고 있었어요. 갑자기 비가 주룩주룩 내리기 시작했어요. 새는 비에 젖어 얼른 숨을 곳을 찾았어요. 멀리 작은 빨간 지붕집이 보였어요. 새는 얼른 집 지붕 아래로 날아갔어요. 이제 비를 맞지 않아 안전하고 따뜻했어요. 비가 그치고 새는 노래하며 다시 날아갔어요. 힘든 일이 생겨도 지혜롭게 방법을 찾으면 안전하고 행복해질 수 있어요. 꼬마 여우 페니가 숲에서 반짝이는 지도를 발견했어요. 지도는 밝은 빛을 내며 보물 상자를 가리켰어요. 페니는 신이 나서 폴짝폴짝 뛰며 지도를 따라갔어요. 큰 강이 나타났지만 다정한 오리가 페니를 건너게 도와주었어요. 마침내 페니는 알록달록한 보물 상자를 찾았답니다. 상자 안에는 맛있는 열매들과 예쁜 꽃씨들이 가득했어요. 용기를 내어 모험하면 즐거운 발견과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어요.
고양이 푸딩은 언제나 하늘을 날고 싶었어요. 어느 날 푸딩은 커다란 알록달록 풍선을 발견했어요. 푸딩은 풍선을 타고 두둥실 하늘로 떠올랐어요. 아래 세상은 작고 아름다웠고 푸딩은 신기한 구름 친구들을 만났어요. 푸딩은 꿈을 이룬 행복한 고양이가 되어 무사히 땅으로 내려왔어요. 꿈을 꾸고 용기를 내면 멋진 모험을 할 수 있어요. 아기 북극곰 포비가 길을 잃었어요. 포비는 따뜻한 집을 찾아 여행을 시작했어요. 친절한 바다사자가 포비에게 길을 알려주었어요. 포비는 힘들 길도 씩씩하게 걸어갔어요. 멀리서 따뜻한 불빛이 보였어요. 드디어 포비는 따뜻하고 안전한 집을 찾았어요. 용기를 내어 나아가면 언제나 행복을 찾을 수 있어요. 루미라는 아이가 폭신폭신한 하얀 구름 위에서 살았어요. 루미는 늘 아래를 보며 다채로운 세상에 대해 궁금해했어요. 어느 맑은 아침, 루미는 아래로 내려가 인사하기로 결심했어요. 땅에서 루미는 빨간 꽃들을 보고 새들이 노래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작은 나비 한 마리가 루미의 코에 앉자 루미는 까르르 웃었어요. 루미는 아래 세상이 멋진 놀라움과 새로운 친구들로 가득하다는 것을 알았어요. 루미는 구름으로 돌아와서도 새로운 친구들과의 모험을 생각하며 미소 지었어요. 새로운 것을 탐험하고 친구를 사귀는 것은 항상 즐겁습니다. 옛날 옛적 무지개를 만드는 마법사가 알록달록한 마을에 살았어요. 어느 날 마을의 모든 색깔이 사라져 버렸어요. 마법사는 회색으로 변한 마을을 보고 슬퍼했어요. 마법사는 멋진 생각을 떠올렸어요. 마법사는 지팡이를 휘둘러 커다란 무지개를 만들었어요. 알록달록한 색깔들이 마을에 다시 돌아왔답니다. 희망과 용기만 있다면 잃어버린 아름다움도 다시 찾을 수 있어요. 아기 릴리는 밤하늘을 보았어요. 반짝이는 별똥별이 릴리에게 내려왔어요. 릴리는 별똥별을 조심스럽게 잡았어요. 릴리는 소원을 빌려다 친구 톰이 슬픈 것을 보았어요. 릴리는 톰에게 별똥별을 주었어요. 톰은 환하게 웃으며 기뻐했어요.
친구와 나누면 모두가 행복해져요. 어느 맑은 날, 리나는 반짝이는 작은 씨앗을 찾았어요. 리나는 씨앗을 화분에 심고 사랑을 듬뿍 주었어요. 매일 물을 주고 햇볕을 쬐어주며 씨앗을 돌보았지요. 며칠 뒤 씨앗에서 예쁜 무지개색 잎이 돋아났어요. 마침내 씨앗은 아름다운 반짝이는 꽃으로 피어났답니다. 사랑과 정성으로 키우면 멋진 일이 생겨요.